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어, 오늘 이 장은 네, 어, 내 아들아 이렇게 시작하죠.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디모데에게 내 아들아 아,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뭐라고 그러냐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 부르는데요. 이 하나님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 아버지는 두 가지 개념이죠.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은 전능자예요.
하나님은 아빠, 그러니까 어, 어린아이가 자기 아빠를 부르는 그런 아빠의 칭호가 하나님 아버지, 아빠라고 했죠. 그 다음에 이 아버지라고 하는 칭호는 유산적인 건데, 내가 당신의 삶을 따르겠습니다. 내가 당신의 삶을 어, 따를 테니까 어, 당신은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라고 하는 아버지 칭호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어, 아버지 하면 다 주시는 게 아니라 거기는 나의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된다고요. 그 나의 신앙 고백은 뭐냐면 내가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예, 내가 당신을 따를 테니까 당신은 나에게 어, 힘을 주십시오 라고 하는 어, 이런 고백인데요. 어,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내 아들아, 이 말은 나의 삶을 네가 따라야 된다. 내가 이렇게 가니까 너는 나의 삶을 따라야 돼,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말하죠. 어, 자기가 받은 고난을 너도 받아라, 이렇게 어, 하는데, 이게 자꾸 앞에 얘기가 끊기는데 좀 잘 좀 봤으면 좋겠네요. 자, 보세요. 어, 일 절 보겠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읽어봐요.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거기 보면 은혜 가운데에서 강하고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그러니까 강하다라는 단어는 어, 이게 현재 진행형인데 계속해서 강하여져라 이런 뜻이에요. 계속해서 강하여져라. 그래서 은혜의 은혜 예수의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의 그, 어, 풍성하신 사랑, 그리고 내려지는 선물을 계속해서 받으면서 나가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끝이 없습니다. 끝이 없어요. 끝은, 끝을 보려면 내가 죽어야 돼. 죽지 않으면 어, 절대로 어, 우리의 신앙생활은 끝이 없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이번만 하고 나 안 할 거야. 그건 신앙인의 모습이 아니에요. 계속해서. 저는 이제 리더로, 리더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오늘까지 김장하잖아요. 제 생각은 어디 있냐면 지금 성, 어, 성탄절과 그다음에 송구영신 예배, 그걸 어떻게 해야 될까? 거기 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때가 되면 또 이제 어디 있겠어요? 어, 송구영신 예배 끝나면 아, 또 일월 달 내일 내년에는 어떻게 준비하지? 그러면서 사역 배치나 거기에 계속해서 이 산 넘으면 끝이 아니라 이 산 넘으면서 저 산을 보고 저 산을 넘으면 이 산 보니까 항상 긴장해 있는 거예요. 항상 긴장해 있고, 그리고 이게 저는 그 일 자체가 그냥 어, 안식이죠. 일 자체가. 그래서 여러분 진짜 쉬면요 일을 해야 돼요. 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뭐하리라? 어, 수고하고 뭐예요? 무거운 짐진 자. 그러니까 수고하지 않고 무거운 짐을 지지 않는 사람은 주님께 올 수가 없어요. 그냥 왔어. 왔으면 쉬어야 돼? 아니요. 뭐라고 그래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뭐죠? 멍에가 뭐예요? 짐이잖아요. 짐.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니까 나의 멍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멍에가 아니라 누구의 멍에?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 예수님의 멍에를 매면, 메고 예수님께 배우다 보면 뭐라고 그래요? 마음에 뭐를 얻으리라? 쉼을 얻으리라. 아멘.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쉬어야, 그 일해야 할 때 진정한 쉼이 옵니다. 진정한 쉼. 뭐죠? 일을 하지 않으면 불안해. 일어나지 않으면 뭔가 좀 막 그래요. 어, 그거는 일하지 않으면 몸은 쉴, 몸은 편할지 모르지만 영적으로는 계속 불안한 거예요. 근데 여, 여러분 어제도 우리 막 김장 <clears throat> 늦게까지 근 아홉 시 다 될 때까지 하셨어요. 어, 근데 제가 마지막에 너무 미안해가지고 이따가 가서 기도 좀 해줘야 되겠다 했더니 내려갔더니 다, 어, 가셨더구만. 근데 예, 우리가요, 어, 어제 이제 그렇게 하시고 가신 분들 어떻게 했을까요? 아우, 내가 괜히 했어. 이러겠어요? 마음이 너무 기쁜 거예요. 너무 기쁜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어떤 권사님은 저하고 얘기하는데 그냥 신나 있어요. 그렇게 피곤할 텐데. 뭐예요? 그게 마음에 뭐를 얻으리라? 힘을 얻으리라. 어, 제가 전사 때, 전사 때죠. 교육전사 때, 어, 저희 친구 동기들이 이제 분당의 모 교회하고 일산의 모, 모 교회는 어떤 백만 원의 사례금을 줬어요. 그때 당시에 저희들은 많이 받아야 이제 보통은 삼십오만 원이었어요. 그러니까 거기 간다고 막, 어, 너무 좋다고 그때 저는 하나님 앞에 기도한 적이 있어요. 진짜 그거는 내가 잊지 않게, 하나님, 종이 돈을 쫓지 않게 해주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사역에 훈련자로서 서서 주께서 때마다 시마다 주시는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게 해주십시오. 나 사례금 보고 쫓아다니지 않게 해주십시오. 제가 하나님께 회개하는 게 있어요. 지금도 그게 너무 미안한데 이제 첫 번째 최, 첫 번째 사역지예요. 근데 그게 어디냐면 백마예요. 백마. 백마. 어, 예, 기차를 타고 가야 되는 곳인데 면접을 봐야 되는데 이 목사님이 자기 교회를 오면 면접을 보면 내가 안 올까 봐 어, 서울에서 어디 다방에서 면접을 봤어요. 다방에서. 그래서 그 교회를 못 갔어요. 근데 나중에 어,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어, 등록금이 그 교회에서 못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등록금이 있어야 학교를 다니니까 그래서 못 갔습니다. 안 간 거죠. 그래서 나는 등록금이 있는 데를 가겠다 하고 했는데 삼 년 동안 다니면서 교회 사역하면서 등록금 못 받았어요. 하는 교회마다 주기라고 안 주는 거야. 그게 훈련받았어요. 그때 제가 하나님께 회개했어요. 하나님, 이제 사례금 보고 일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가라면 가고 하나님이 서라면 서고 하나님이 굶으라면 굶겠습니다. 하고 이제 강남에서 교육전사 때 이제 삼 학년 때는 이제 오십오만 원을 주는 거예요. 이거 많이 받죠. 강남이니까. 근데 이제 그때 파트타임 했어요. 그리고는 이제 왔는데 세광교회 이제 우리 전임으로 풀타임으로 왔잖아요. 정말 안 물어봤어요. 첫 번째 사례금 딱 받았는데 육십만 원 주시는 거예요. 오만 원 더 받은 거예요. 근데 그것도 다 드렸어요. 첫 열매로. 여러분 기억하시죠? 제가 종종 말해서. 그랬더니 그 다음 다음 날 원로 목사님 부르셔요. 야, 사례금을 다 내면 한 달 어떻게 살으려고 그래? 어, 그래서 그냥 웃었어요. 그랬더니 그러면 돈이 없으면 그 제가 속으로 아, 역시 우리 목사님은 아예 응? 아, 은사야. 돈이 없으니까 아, 돈이 없으면 예, 목사님 주시겠지. 그러실라나? 그리고는 예? 그랬더니 갑을 가 그러더라고요. <laughs> 갑을 안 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갑을 안 했어요. 그래서 갑을 안 하고 정말 없은 적이 한 번 있어. 진짜 없은 적이 있었다고 제가 말했죠. 어, 그래서 애기 돌반지 팔아가지고 어, 그냥 화나가지고 저희 사모하고 둘이 가가지고 떡볶이 사 먹고 <laughs> 십일조 뛰고 그리고 한 적이 있었는데, 지금까지 오면서 하나님의 그 도우심은 계속해서 강하여지라고 선포했던 그 메시지가 지금도 <clears throat> 저에게 들려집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주시는 강하심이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일하기, 일하, 임하기를 원해요. 어, 자, 그러면서 보십시다. 어, 이 절에 한번 볼까요? 이 절에 자, 읽어봐요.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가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예, 이게 이제 우리 씨씨씨에서 어, 이렇게 교육받을 때 아주 중요한 구절이었거든요. 이걸 승법범칙이라 이렇게 말하고 가법범칙, 승법범칙 있는데 <clears throat> 뭐 이렇게 이렇게 한 게 있어요. 그런데 봐보세요. 네가 디모데 네가 많은 증인들 앞에서 어, 한 삼 분 전에 이, 이, 이걸로 그냥 돌려놔 봐요. 네가 많은 증인들 앞에서, 네가 많은 증인들 앞에서 내게 뭐 하는 거를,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바울, 바울이 있겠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많은 증인들 있잖아요. 그 다음에 바를 이제 그 다음에 디모데, 그 다음에 디모데는 누구한테? 충성된 사람들. 그 다음에 그들은 또 충성된 사람들은 누구에게? 또 다른 사람들. 그래서 다섯 부류가 나온다고요. 바울, 그 다음에 많은 증인, 디모데, 충성된 사람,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람들. 이번에 한마디로 말해서 복음은 정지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전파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만난 예수는 나로서 끝내면 안 돼요. 오늘 바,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러잖아요. 네 어, 조모, 그 다음에 외조모, 그러면서 그 엄마 유니게와, 그러면서 바울은 너가, 너는 할머니와 그 다음에 어머니와 너가 복음을 받아들인 걸 내가 알고 있다. 이게 뭐냐면 복음이 정체, 정지되어 있지 않고 계속 뭐요? 흐르고 있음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부모로서의 가장 애타는 여러분들의 모습 중에 하나가 자녀가 뭐예요? 신앙생활 하기를 원하시잖아요. 맞습니까? 예, 정말 그 삶이 부모의 소원이잖아요. 근데 그런 소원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복음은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오늘부터 하나님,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에 보니까 복음은 정죄되면 안, 정, 정지되어 있으면 안 된다며요. 계속해서 전파될 수 있도록 그 능력이 우리 가문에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저도요, 대수로는 제가 삼 대요. 대수로는 저희 할머니, 그 아버지, 저, 우리 애들 사 대지요. 근데 대수가 흐르면 흐를수록 그 대수들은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일 대가 정말 힘든 것 같아. 아, 개척에 나가니까. 근데 내가 좀 힘들어. 일 대라 해서 낙심하지 말고, 내가 좀 힘들어도 그 다음 때에서는 편하고, 그 다음 때는 편한데, 하나님 무엇보다도 그들에게 진정한 복음이 선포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복음은 정지되어 있지 않고 계속해서 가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보십시오. 충성된 사람들에게 뭐하라? 이 절. 충성된 사람들에게 뭐하라? 부탁하라. 저 이 절, 이 장이 이십육 장 이십육 절까지 있는데 그렇게 다 못 가니까 제가 그냥 앞에 부분만 할 거예요. 어, 언제 다 끝나지? 나 안 끝날 거니까 여러분 앞에 부분 잘 따라오시면 돼요. 네가 마, 어, 부탁하라, 부탁하라. 그래서 야, 이거 좀 해줘, 해줘. 그게 아니라 부탁하라 이 말은 그 이런 거예요. 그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그 농부가 있잖아요. 농부가 밭에다가 씨를 딱 뿌립니다. 씨를 뿌리면 씨가 가만히 있어요? 씨가 땅에 떨어져 가지고 얼마 있으면 뭐가 나와요? 싹이 나오죠. 그게 부탁하라는 뜻인데 오늘 본문의 단어가 그 사람한테 말해서 그 사람 스스로가 그것을 소화시켜서 그가 그 뜻대로, 그러니까 씨앗이 싹이 나듯이 그도 열매 맺도록 하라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것 좀 해줘라, 이것 좀 해줘라가 아니라 부탁하라는 뜻이 제대로 전해서 그가 신앙생활을 스스로 할 수 있도록 하라, 그런 뜻입니다. 저도 여러분에게 복음을 부탁합니다. 지금 이 말이 뭐예요? 여러분 스스로가 복음 안에서 서시기를 바래요. 아멘이요. 그래서 복음은 계속적으로 진보되고 진행돼야 되는데 그것이 뭐냐? 누구의 가르침이 아니라 스스로의 부탁하는 것, 어, 스스로가 자생하는 것, 이렇게 가야 돼요. 음. 어, 지난주 어, 주일날 우리 어, 조목사 설교하는데 어, 이게 계속 공급받지 못하면 쥐어, 자기를 쥐어 짜야 된다고. 예, 맞습니다. 어, 밖에 일 열심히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조심할 게 뭐냐면 복음의 어떤 생명이 안 들어가는 상태에서 계속 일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는 그게 고갈되면 뭐 해야 돼요? 쥐어 짜야 돼요, 자기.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되냐? 신앙생활 떠납니다. 예, 여러분 일하려고 먼저 덤벼들지 말고 말씀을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와서 말씀이 제대로 안 들어가는 분들 계세요. 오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뭐 이렇게 예배 시간에 섞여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분들은 백 퍼센트 아무리 열심히 해도요 백 퍼센트예요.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분명히 시험 들고 또 어느 순간에 나갑니다. 음, 그것도 어디에 있다가 대학에 입학했다 나가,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나가는 게 아니라 대학에 입학한다니까 등록금도 없어. 그 대학은. 알려줄까요? 서성대. 서성대 맞지? 등록금도 없어 거기는. 예.
예, 근데 여러분, 우리가 말씀이 들어와야 돼요. 뭐 다 필요 없어요. 첫 번째는 말씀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야 살아요. 어, 제가 여러분에게 뭐 잘 가르치고 여러분에게 특별한 게 뭐 있겠어요? 해 아래 새 것이? 그러나 누가 전하든지 말씀을 받으십시오. 어, 저는 우리 부목사 전에도 하나님 저분이 저기에 설 때까지는 뭔가 연구를 했을 거 아니고, 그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는 영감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왜 저렇게 설교하나가 아니라 제가 받으려고 하나라도 받으려고 저는 몸부림합니다. 몸부림해요. 아, 은혜 받았어요. 저도 지난주에. 음. 그래서 우리 부목사를 너무 막 말씀이 그냥 쥐어짜지 않으면 제가 어, 어떤 때는 그래. 야, 말씀에 대해서는 제가 타치하지 잘 않았는데 어떤 때는 조금만 연구만 안 될 거야? 최소한요. 죄송하지만 그냥 겉표지라도 봐. 저 오늘 설교하면서 겉표지 열여섯 권 봤어요. 새벽 예배 설교하면서 열여섯 권 겉표지 보고 나온다니까. 예. 그냥 쉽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예, 이제 세 가지 그 저기가 나오는데요. 어, 삼 절부터 나오는데 첫 번째는 좋은 군사, 그 다음에 경계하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뭘까요?
수고, 공부,
내가 안 읽었지. 아까 기계가 읽어서 잘 몰라. 육 절 뭐예요?
수고하는
농부, 농부. 그죠? 세 종류 나오는데, 어, 우리 저기 봅시다. 음, 사 절 볼까요? 사 절. 좋은 군사는 어떤 사람이냐? 좋은 군사는 이런 거예요. 병사로 복무하는 자가 자기 생활에 뭐 하는 자가 없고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다.
얽매이는.
이 말은 좋은 군사는, 자, 음, 여기 이, 이 구절만 하고 마칠게요. 제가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없다. 자, 얽매이다라고 하는 이 뜻이 어떤 뜻인가 한번 볼까요? 잠깐만요. 제가 그 둥그리 한번 켜줘 볼래요? 이게 얽매이다요. 이게 뭐냐면 여자가 있잖아요. 로마 시대, 그리스 시대에 여자가 저 머리를 저렇게 만들려면 자고 일어나면 저렇게 돼요? 어떨까요? 저거 저 만들려면 얼마나 걸릴까?
<laughs> 저거 만드는 저 과정이 얽매이다는 뜻이에요. 이게 뭐죠? 다른 일 못하고 저 짓만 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근데 또 얽매이다라는 단어가 사모하다라는 그 베드로전서에 보면 사모하다, 어린아이가 젖을 사모하다라는 뜻인데 애기가 배가 고파요. 그럴 때 엄마 밥 줄라면 주고 말라면 말아 그래요? 그 밥을, 아, 그 젖을 얻어먹기 얻기 위해서 막 몸부림하면서 울어대잖아요. 그게 얽매이다는 뜻이에요. 예, 제대로 하지 않고 딴 곳에만 막 집중하는 거 있죠. 지금 여자는 여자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뭐가 머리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미를 나타내는 것 뿐이야. 근데 실체가 중요한데 겉만 보고 이 짓하고 있는 거예요. 음. 교회가요, 내용물이 중요하지 포장지가 중요해요. 근데 많은 성도들이 포장지 가지고 이게 진짜 교회다 가짜 교회다 하고 있다고요. 속을 좀 그런 짓 하지 말자고요. 음. 훈련을 제대로 받아야 돼요. 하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안에서 얽매이기를 바랍니다. 예수 안에서 예수님의 계속 계속 꾸기는 거죠. 근데 보십시오. 다시 한번 사 절에 보시면 병사로 뭐 하는 자? 어? 아, 밑에 아, 아, 병사가 두 개구나. <laughs> 그 병사로, 앞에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인 자가 하나도 없고 병사로 모집한 자를 뭐하게 한다? 기쁘게 한다. 여기서 병사로 모집한 사람은 그런 거예요. 그 병사가 내가 모집해서 오잖아요. 아니면 누군가에게서 브로커에 대해서 오잖아요. 그러면 나의 병사는 내가 먹여 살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 어, 먹여 살리니까 그 사람을 기쁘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녹을 받으면서 딴짓하고 있으면 돼, 안 돼요? 안 되는 거지. 여기에 목숨 걸어야죠. 그래서 저의 독은 여러분이 어, 교회에서 여러분이 저한테 주잖아요. 그래서 월급이 아니라 사례라 해요. 사례. 그잖아요. 그러면 나는 사례 받으면 딴짓 하면 돼, 안 돼요? 돼, 안 돼? 안 되길 바라고 있잖아. 말해 괜찮아. 그래서 제가 딴 교회 가서 우리 교회보다 작은 교회 가면 제가 사례금 안 받는다 했잖아요. 지금까지 거의 안 받았어요. 또 장담 못하지. 안 받았다고 확신을 못하는데 거의 안 받았어요. 받으면 제가 거기 담임 목사 사례 뭐냐 도서비를 주고 왔어요. 우리 교회보다 큰 교회는 내가 받았어. 딴짓 안 하려고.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걔가 굉장히 시험거리거든요. 왜 나는 우리 교회에서 받고 있잖아. 근데 또 딴짓하면 하나님이 안 기뻐할 것 같아. 그래서 잘 다른 교회 잘 안 갑니다. 가도 막 가서 말씀 전해도 우리 교인들에게 전한 것보다 느낌이 다르니까.
음. 네, 여러분, 우리 주님 앞에서만 얽매입시다. 근데 다시 한번 볼까요? 저는 이 말씀에 참 은혜가 돼요. 병사로 뭐한 자? 모집한 자. 이게 뭐냐면 주인이, 그러니까 사병이 있어, 자기 갑이 이제 자기들이 거느리는 병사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제 제가 부자예요. 그럼 저에게 병사들이 있어요. 그러면 두 종류예요. 이게 그 사람 모집할 때 하나는 야, 일종의 오늘날로 말하면 뭐죠, 브로커라고 하나? 그 사람을 시켜서 병사를 모집하게 시켜서 오라고 그래요. 면접 보고 네가 데리고 와. 그럼 내가 채용할게. 이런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주인이 직접 가는 거야. 가가지고 직접 어, 저 괜찮다. 쟤, 너 괜찮다. 와. 이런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 어떤 사람일까요? 사 절. 병사로 모집한 자. 이게 누굴까요? 주인일까요? 브로커일까요? 주인이. 할렐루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브로커의 소개로 이 자리에 온 게 아니라 주인이 직접 찾아와서 너 와라 해가지고 이 자리에 앉으신 줄 믿으시길 바라요. 아멘. 그러니까 직접 주인이 나를 보고, 그러니까 시장에서 과일 하나 사더라도 주인의 눈에 들어야 살 거 아닙니까? 맞죠? 그런데 많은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 주인이 내가 눈이, 눈에 들어서 내가 뭐가 잘났길래, 내가 뭐가 있길래 나를 어, 너 와. 너 우리 집에서 이제 군사로 일해. 그 말은 뭐야? 네 가족까지 내가 다 먹이 살릴게. 그런 뜻입니다. 그런 뜻이거든요. 예, 우리가 이게 은혜예요, 은혜. 이게 은혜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나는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체력을 겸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때가 되면 함께 이뤄 주실 거예요. 예. 제가 교수사회 가고 싶어서 막 하는데 갔어요. 그냥, 그냥 전도사 때 하다가 전도사님들 소개로 가, 그 신학교 갔더니 준비가 안 되니까, 준비가 안 되니까 졸업식 때 갔더니 어, 학생들 입은 가운하고 내 가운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그 가운 벗어주고 나 다시 안 와. 준비하고 올게. 내가 박사학위 받고 올게. 그리고 준비했다니까요. 음. 여러분, 준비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써도 기회가 와도요, 제대로 쓰임받지 못해요. 학생들을 가르치는데요, 어, 교수님 대학에 어디까지 나왔어요? 물어봐. 어떤 녀석은. 그래서 나 총신 나왔다. 근데 갑자기 엠디비니까 아, 이게 안 돼요. 그래서 공부를 더 열심히 했어요. 티에이치엠도 하고 디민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는 어 이제 전에 가서 국제 거기 갔을 땐 전 하면서 학력을 짜게 했더니 같은 메시지지만 잘 먹혀. 준비되면 받아들이는 게 달라요. 제가 설교를 여러 편 준비, 여러 편 보고 준비한다고. 제가 설교, 새벽기도 준비하면서 다른 사람 목사님 설교를 내가 다섯 편 듣고 온다니까요. 새벽기도도 장난 아니에요. 이게 예수 목회가 목숨 걸이에요. 예. 여러분, 은혜 받거나 하면 하나님의 몫이고 여러분의 몫이에요. 저는 열심히 전하면 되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